일구이언, 한입으로 두말하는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오죽하면 일구이언은 이부지자, 아버지가 둘이다 라고 했겠습니까? 2013년 채동욱 전 검찰총장의 개인윤리 문제가 터졌을 때입니다. 당시 문재인 후보는 검찰의 댓글 사건 수사를 막기 위해서 박근혜대통령이 검찰총장을 물러나게 했다라면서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결국 끝내 독하게 매듭을 짓는군요. 무섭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또 박근혜대통령이 법무부 장관의 교체를 거부하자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민주주의의 밤, 암흑의 터널, 불통과 비정상을 확인한 만남, 답답하네요 라고 말입니다. 아울러 민주당은 당시 공개적이고 비겁한 국기문란이다 라고 했고, 대통령의 재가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도 비판했습니다. 당시 조국 전 장관도 채동욱, 윤석열 찍어내기로 청와대와 법무장관의 의중이 명확히 드러났다라며 수사를 제대로 하는 검사는 어떻게든 자른다. 무엇을 겁내는지 알겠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지금의 추미애장관의 행동에 대해 국민들이 느끼고 있을 분노 그대로입니다. 추미애장관이 윤석열총장 직무정지를 하기 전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지만 대통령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곧 문대통령은 윤 총장을 제거하라고 승인한 것이고, 자신의 정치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자신이 직접 하지 않고 행동대장 추장관을 시킨 것입니다. 차도살인, 남의 칼을 빌려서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검사 징계는 법무부 장관이 제청하고 대통령이 재가해야 합니다. 대통령 자신이 발탁해서 총장으로 임명했는데 자신이 직접 제거한다면 실패를 자인하는 꼴이 되니까 추장관을 행동대장으로 내세운 것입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여권의 행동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겠다는 윤석열 검찰총장의 제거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검찰이 울산시장 부정선거, 라임 옵티머스 사건, 월성원전 부당폐쇄와 같은 국정농단 사건을 수사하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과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롭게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약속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권력을 시켜 검찰을 권력의 충견으로 만들고자 하는 무리한 시도, 잘못된 시도 즉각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